이 친구들이 저희가 삼 일에 한 번씩 걷어내거든요. 근데 정신 차리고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진짜 이렇게 팬케이크 구운 것처럼 틈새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되게 잘 번지는데, 이제 김계환 작가가 개구리밥을 사용해 정원을 만든 이유는 우리에게 경고를 해야만 했다고 해요. 이제 미래에 우리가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먹게 될 마지막 식류 소비량이 처음으로 쌀 소비량을 넘어섰대요. 진짜로 밥보다 고기를 더 많이 먹는 시대가 너무 빨리 와버린 건데, 그런 육식 문화가 계속해서 확장되다 보면 생태계가 너무 많이 말도 못하게 파괴가 되겠죠. 그래서 그런 육식 문화와 자연 생태계 간의 관계에 대해서 제발 꼭 생각해 주세요 라는 마음을 담아서 만든.